몇백억 부자이신 분이랑 좀 대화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어, 네네.
근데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라고 하면 결국은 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때 가난은 뭐 정신병이다 그런 얘기도 좀 많이 들었는데 이런 워딩을 그 정신과 뭐 의학적인 뭐 의사 선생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사실 관련된 실험들도 많아요.
네, 정신과 전문의 이일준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정신과 의사 이일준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로 일을 하고 있는 이일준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사실 그 재테크 채널, 돈을 다루는 채널인데 처음으로 저희가 이제 의사 선생님 모셨는데 아무래도 이 부에 관련돼서도 여러 가지 스킬도 중요하긴 하지만은 대부분의 그런 뭐 전문가들이 말씀하시기로는 마인드셋 이런 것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한번 또 선생님 모시고 이 부의 사다리를 향한 또 마인드셋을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정신과 상담을 받는 분 중에서도 경제적으로 넉넉한 부자들도 많을 텐데 그분들의 약간 좀 특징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 부자분들만 정신과 상담을 받는 건 아니라서 우리나라가 이런 보험 제도가 있고 해서 꼭 정신과에 돈이 많은 사람만 접근성이 좋은 건 아니라서요. 다양하게 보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좀 몇백억 부자이신 분이랑 좀 대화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어, 네네.
근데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운이 좋았다.
운이 좋았다.
네, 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오.
근데 저는 그 부분이 되게, 아, 이분이 그래도 정말 인사이트가 있는 분이구나 하고 느꼈던 지점이 있거든요. 뭐냐면 그분의 얘기가 어떤 얘기였냐면 예전에는 이런 어떤 거시경제라든지 이런 개념을 그렇게 잘 알지 못하고 그냥 돈이 된다, 돈이 된다, 돈이 된다 해서 이렇게 투자를 했었었다고 합니다. 근데 투자를 하면서 이제 거시경제 공부도 하고 이런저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그때 내가 너무 무지성, 어떻게 보면 잘 알지도 못하는데 너무 용감하게 뛰어들었었구나 라는 생각을 뒤늦게 하셨다고 하신 얘기가 되게 저는 인상 깊었거든요. 네. 무슨 얘기냐 하면 사실 저는 이제 어떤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개인의 어떤 의지가 더 중요하냐 아니면 시스템이 더 중요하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어떤 개인의 의지보다는 시스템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냐면 그분이 이제 지금 몇백억 부자가 됐지만 거기서 본인이 얼마나 그 거시경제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 이 사회 시스템에서 잘 이해를 하고 투자를 했던 게 아니라 그냥 돈이 될 것 같은 거에 투자를 했었었는데, 근데 지금까지 흘러왔던 시대의 흐름은 뭐였냐면 위험할 것 같아? 나라에서 돈 찍어줄게. 위험할 것 같아? 나라에서 돈 찍어줄게. 했던 흐름이 몇십 년간 이어졌던 거고요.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분이 몇백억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그 결정 권한은 1도 없었던 거죠.
그러네요.
예, 지나고 보니까 양적 완화를 충분히 했었던 그 시대의 흐름을 잘 탔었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몇백억 부자가 됐던 거지. 나는 그 당시에 이렇게 양적 완화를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어마어마하게 할지 전혀 예측도 못했고 알지도 못했었다. 지금 와서 보니까 그런 시대의 흐름이 잘 맞았던 운이 잘 맞아 떨어졌다 라는 표현을 했는데, 아, 이분은 정말 인사이트 있고 정말 어떻게 보면 부자가 되는 그런 어떤 통찰력을 갖고 계시는 분이구나. 오히려 저는 그렇게 느꼈거든요.
어,
예. 예전에 그 워렌 버핏도 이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으세요. 자기가 이렇게 그 어마어마한 부자잖아요. 전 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부자잖아요. 근데 본인은 이거는 운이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왜냐하면 본인은 신체적인 능력은 상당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본인이 만약에 뭐 그 아프리카에 태어났다거나 아니면 몇백 년 전 미국에 태어났다거나 만약 이랬으면 자기는 그 사회에서 도태되는 사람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본인이 이렇게 성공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지금 2000년대, 아니 뭐 1900년대 후반, 뭐 2000년대 이때 그 자본주의가 가장 발전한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나는 이런 성공을 이룰 수 있었다. 이거는 사회의 덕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부의 상당 부분을 사회에 돌려주려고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었거든요. 저는 이 부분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어떤 개인의 노력 그리고 사회 시스템 이 둘을 경중을 따졌을 때 어느 쪽이 더 클까? 라고 했을 때는 저는 후자가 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최근 몇십 년간 부자가 됐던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과감하게
도전.
도전했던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근데 사실은 과감하게 도전을 했을 때는 대부분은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최근 몇십 년간의 사회는 어땠냐면 위험해? 돈 찍어서 메꿔줄게. 여서 low risk high return의 시대를 만든 거예요. 최근 몇십 년간은. 저는 그렇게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그분들은 투자할 당시에는 high risk high return의 마음으로 하셨지만 결국 지나고 봤더니 low risk high return이었고 그런 어떤 사회적인 어떤 양적 완화 시대라는 그 흐름에 맞물려서 어떻게 보면 운이 좋았던, 원래는 하이 리스크도 그 한쪽에는 짊어졌어야 됐던 분들인데 그런 선택들이었는데 이 리스크가 사라졌다 보니 어떻게 보면 쉽게 성공을 한 듯한 모습을 보였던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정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약간 그런 것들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과감하게 약간 어떻게 본다면 서투른다 하더라도 도전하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
지금 시대는 그랬죠.
음.
지금 시대는 그랬죠. 근데 저는 오히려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점점 그렇게 됐더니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마인드셋을 갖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지르고 보자, 일단 지르고 보자.
아, 아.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지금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은 그 자본주의가 도박판이 되어가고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음.
뭐냐면 예전에도 얼마 전에도 이런 뉴스가 떴더라고요. 무슨 어떤 뭐 정확하게 제가 이름은 생각이 안 납니다만 뭐 대성이라는 이름의 어떤 기업이 호재가 생겨가지고 그게 이제 그 주가가 엄청 올랐었는데, 문제는 이 기업이랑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름만 같다고 해서 그 다른 기업도 주가가 엄청 올랐다라는 기사가 있었었거든요. 사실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실제 그 가치에 대해서 충분히 판단을 하고 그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해서 불을 쫓는 게 아니라 일단 못 먹어도 go, 못 먹어도 go 하는 마인드셋이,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게 일부였겠죠. 왜냐면 하이 리스크를 감당하기가 싫으니까.
음.
근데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봐왔더니 아, 저거구나. 그리고 인터넷에 그걸 가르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
네, 본인들은 그게 정말 운이 좋아서, 워렌 버핏조차도 운이 좋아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본인들은 그게 본인의 실력이냐 이야기를 하고, 너네들은 나만 따라하면 성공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이 양적 완화에 대한 부작용이 많이 커지고 중앙정부에서 그 스탠스를 돌리게 된다면 과거와 같은 마인드셋을 가졌던 분들, 그리고 그걸 추종하시는 분들은 좀 큰 실패를 볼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라고 하면 결국은 지피지기인 것 같아요. 네. 자본주의 세계에 대해서 충분히, 거시경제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포지셔닝을 정하는 게 중요하지, 그거 모르고 남들이 했던 대로 따라 했다가는 저는 실패를 볼 수도 있는 그러한 시대 흐름을 마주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현재로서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때 가난은 뭐 정신병이다 그런 얘기도 좀 많이 들었는데 물론 이건 약간 좀 과장된 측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이런 워딩을 그 정신과 뭐 의학적인 뭐 의사 선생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laughs> 물론 이 컨텐츠를 제가 정확하게 어떤 맥락에서 한 얘기인지는 정확하게 알지는 못합니다만, 나쁜 사람 같습니다.
네. 음. 아, 그래요?
<laughs> 물론 자극적이기 때문에 뭐 어떤 어그로를 잘 끌 수 있어서 이런 말을 썼기는 했지만, 결국은 이 말의 어떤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laughs> 네. 음.
결국은 네가 가난한 거 네가 잘못해서야 라는 메시지가 들어가 있는 거고, 그리고 그 메시지를 통해서 이 사람이 얻을 수 있는 이득은 뭐냐면, 너가 열심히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어. 그리고 그 밑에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날 따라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결국은 다른 사람의 돈을 착취하기 위한 저는 수단의 멘트로 보이고요. 과연 우리가 어떤 부의 분배에 있어서 과연 개인의 어떤 노력과 어떤 개인의 팩터가 클까? 아니면 이런 양적 완화라는 큰 흐름의 팩터가 더 클까? 라고 했을 때 저는 후자가 훨씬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을 어떤 시스템에 대한 고민으로 우리가 돌리고 거기에 대한 고민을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 너 문제야. 너는 가난한 건 너의 정신병이니까 네가 정신 똑바로 고쳐먹어 라는 메시지를 주는 사람들은 그 메시지를 통해서 저는 사기를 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워렌 버핏조차도 시스템에 의해서 내가 부자가 됐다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이거 너 잘못이니까 내 말 믿고 따라와. 만약에 계속 이런 메시지를 계속 준다면 결국은 그 부는 어떻게 되냐면 그 말을 듣고 있는 사람의 부가 그 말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옮겨가는 거거든요. 저는 이건 사기라고 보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착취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수많은 약간 자기개발 서적이라든지 그런데 보면은 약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약간 성취하는 심리를 기르고 이렇게 되면 이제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
네.
어떻게 보면 약간 자기 마인드셋 최면 그 비슷한 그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런 관점에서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저도 이제 정확한 내용을 못 봤지만 이 멘트를 하신 분이 그 <laughs> 이야기를 하시는 분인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예, 긍정적인 마인드 분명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우리 삶에 미치는 어떤 팩터가 100이라고 쳤을 때 영향을 미치는 팩터가 그 100점 만점으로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 MC 분께서는.
저는 이걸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얼마 정도 정확하게 수치로 영향을 미친다라고 말씀드리기 좀 힘들 것 같고 대신에 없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어느 정도.
네.
네.
딱 그 정도거든요.
음.
없진 않다 정도거든요. 사실 관련된 실험들도 많아요.
어.
사실 우리가 흔하게 알기로 플라시보 효과라는 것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전혀 그 물리적인 화학적인 효과는 없는 약인데도 먹고 아, 내가 약을 먹었으니까 나을 것 같아 라는 생각만으로도 호전이 좀 더 빠르다라는 거. 분명 인간에게는 있는 효과인 건 분명해요. 근데 그 효과가 미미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플라시보 효과가 있는 게 없는 것보단 효과가 있지만 실제적으로 어떤 물리적이고 화학적인 명백한 효과가 있는 약과 비교를 했을 땐 그 효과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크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효과가 있긴 하지만 그 효과는 뭐 제가 생각했을 때 100이면 1, 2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메시지를 전달을 하는 사람은 저는 그래도 어떤 과학적인 근거를 갖고 정확하게 메시지를 전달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메시지와 관련된 어떤 유튜브 채널을 보면 그분들은 어떠냐면 이 1, 2가 1, 2를 어마어마하게 과장해요. 여러분들 이것만 하면 여러분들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것만 하면 여러분들의 삶이 바뀌어요.
그러면요. <laughs> 저는 카리나랑 연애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게 된다면 저는 하루 종일 카리나를 끌어당기면서 카리나랑 연애를 하고 하루 종일 100억 부자를 끌어당기면서 뭐 100억 부자가 되고, 만약에 그게 그렇게 효과가 있다면 제가 왜 공부를 하고 제가 왜 다른 노력을 하고 왜 제가 다른 걸 했겠습니까? 그게 정말 효과가 있다면. 그건 정말 작은 효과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그 정도의 어떤 그 valuation만 하고 그 컨텐츠를 바라봐야지, 1, 2밖에 안 되는 valuation인데 실제 valuation은 그거를 뭐 50, 60인 양, 이거 여러분들 이거 일단 이게 먼저입니다. 이거 먼저 해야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고 삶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나한테 돈을 내고 수업을 들으세요. 이런 분들은 사기꾼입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께서도 뭔가 투자를 하실 때 아무래도 이제 정신과 전문 의시다 보니까 그런 심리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해서 뭔가 나의 약점을 극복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장점을 가져간다든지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제가 투자를 할 때 절대적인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솔로몬 애쉬의 사회 동조 실험이라는 거거든요. 그 서두에 그 진행자분께서도 투자는 심리 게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저는 절대적으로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결국은 투자를 잘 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 인간에 대한 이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라고 할 때 저는 솔로몬 애쉬의 사회동조 실험을 얘기를 해요. 되게 유명한 실험이기는 합니다. 뭐냐면 이제 짝대기 하나를 보여주고요. 이 옆에는 이제 이거보다 좀 짧은 짝대기, 이거랑 길이가 같은 짝대기, 이거보다 좀 더 긴 짝대기, 이렇게 세 개를 보여주고 A, B, C 중에 이거와 길이가 같은 게 뭐냐라고 물어보는 실험이었어요. 이 실험에서 이제 한 명씩 와가지고 물어보면 95% 이상이 맞춥니다.
오, 맞아요.
너무 쉽잖아요.
네.
뭐 이런 짧은 그 길이가 같은 거 뭐냐? 뭐 딱 봐도 보이는데. 근데 이제 이 실험이 되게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제 실험 대상자를 10명으로 늘려요. 10명 한꺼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앞에 1번부터 9번까지는 이미 과학자랑 짠 사람들이에요. 앞에 1번부터 9번까지가 누가 봐도 답이 B인데 1번부터 9번까지가 다 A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마지막 사람이, 실제 실험 대상자들이 원래 내 생각대로 B라고 할지 아니면 A라고 바꿀지가 궁금했던 거예요. 근데 혼자 하면 정답률이 95% 이상인데 이렇게 세팅을 하면 정답률이 70%대로 떨어집니다. 이게 주는 의미가 뭐냐면 너무나 완벽하게 알 수 있는 것도 다른 사람들이 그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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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거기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걸 사회 동조 실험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물리적으로 명확한 것도 이럴진데 사실 경제라는 게 공부를 해보면 해볼수록 사실 너무 복잡해서 이거를 명확하게 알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거죠.
그렇죠.
이런 대상이라면 이 사회 동조가 얼마나 더 크게 일어날지는 명약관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회에는 이런 사회 동조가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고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거고요. 그러면 이걸 투자를 할 때 어떻게 보는 게 가장 좋을까라고 했을 때 결국은 이제 그 거시경제라는 게 자본주의라는 게 그 뭐 이자가 계속 붙으니까 인플레이션을 계속 인위적으로라도 만들어야 되니까 우상향 할 수밖에 없잖아요. 계속 파이는 커져야 되는 거잖아요. 우상향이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과연 이 오름이 이 실제 본래적인 가치에 수렴해서 오를 것인가? 아니면 이거와 갭이 떨어졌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바뀔 것인가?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100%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오르기 시작할 때는 사람들이 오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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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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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하면서 본래 가치부터 점점 멀어지고요.
맞아요.
거기서 꺾이기 시작하면 이제 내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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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투자를 가장 못하는 사람들이 주변 말 듣고 들어가는 거, 그리고 주변 말 듣고 팔아버리는 거, 이런 사람들이 이제 고점에 사고 저점에 팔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고점이 가장 오른데 오른데라고 말을 한 사람들이 가장 많을 때예요. 가장 저점은 내린데 내린데라고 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을 때예요. 그래서 이런 사회 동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고점에서 사고 저점에서 파는 걸 막을 수 있고요. 요걸 이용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주변에 요즘 추세 추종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네네.
추세 추종의 근거가 뭐냐라고 했을 때 저는 이 사회 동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냐면 추세 추종은 뭐냐면 오를 것 같은 거, 그러니까 오르고 있는 거를 들어가서 <laughs> 그러니까 비싸게 사서, 다들 그 추세 추종 하시는 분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라. 그건 틀린 말이다. 사서 좀 더 비싸게 사서 좀 더 싸게 팔아라.
아,
예. 그러니까 뭐냐면 오르기 시작할 때 사서 꺾일 때 판다. 이게 이제 보통 추세 추종 하시는 분들이더라고요.
아,
단기 투자 관점에서는 이 추세 추종이 이 사회 동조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뭔가 이제 오를 것 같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붙기 시작할 것 같은, 사람들이 오른데 오른데 때문에 여기 들어가면 돈 벌 것 같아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표현이 맞나요? 파리가 모인다 이런 표현만 하면 안 되겠죠? <laughs> 예, 이제 사람들이 모일 것 같은 그분들은 분석 안 한대요.
어, 맞아요, 맞아요.
차트만 본대요. 네.
예.
사람들이 그냥 모일 것 같은 차트의 모양이 보이면 들어가. 그래서 사람이 막 붙기 시작하고 꺾이기 시작하면 털고 나와. 이렇게 하시는 게 그 근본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사회동조라는 인간의 심리를 이용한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저는 그 추세 추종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진짜 짧게 짧게 봐야 되는 거라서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서 저는 이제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그 최대한 쌀 때, 그러니까 남들이 이거 위험하대, 이거 위험하대, 위험할 때 하고 내가 여기에 대한 미래가 확실한 거에 저는 무조건 사고 그 기준은 하나입니다.
아,
이 기업에 데이터가 있느냐 없느냐.
아,
예, 저는 일단 이 방법이 절대 맞다는 건 절대로 아니고요. 저도 아직 증명하지 못했고, 근데 저는 데이터의 미래에 대해서 믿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이 쌓이는 기업인데 주변에서 위험하대, 위험하대, 위험하대 하면 저는 사는 방법으로 가고 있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카카오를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 진짜요? <laughs> 어,
주변에서 친구들이 주변에 카카오 38,000원대 담은 사람이 없어 라고 하는데 저 담았는데요.
아, <laughs> 아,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딱 그런 관점입니다. 예, 그러니까 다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라고 할 때 이제 왜냐하면 결국은 본래 가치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려가는 것도 본래 가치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고 올라가는 것도 본래 가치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는 종목을 설정을 해두고 그리고 남들이 위험하다고 할 때 사는 건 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건 장기 투자 관점이고 단기 투자 관점에서 사회동조의 힘을 이용을 하려면 뭐 추세 추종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이제 단기 투자 관점에서 이제 사회동조의 힘을 이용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